네, High Mystery라는 마술입니다. 예, 이렇게 카드가 있고요. 어, panning을 한번 싹, 예, panning을 써야 되는 마술이기 때문에 예, 카드 한 장 우선 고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카드를 중간에다가 잘 집어넣어요. 이 카드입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카드를 중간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싹. 다음에 이렇게로 또 한번 섞어주고요. 예. 예, 됐습니다. 그리고 panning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싹. 예. 어, 조금 이렇게 올릴까요? 예. 혹시나 떨어뜨릴까봐. 예. 카드가, 어, 카드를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쯤에 있을지. 어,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아, 아, 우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분이 선택한 카드를, 어, 육 카트 맞나요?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관객분이 스톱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갈 테니까, 예, 스톱. 여기 괜찮아요? 여기서 탁 하면은 관객분의 카드가 나오게 되는 이런 마술이었습니다. 마스터리, 아, High Mastery라는 마술입니다. 감사합니다.